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자, 이번에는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뭐 삼십팔 정도까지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이 부분도 킬러 문제죠. 자, 관계없는 문제는 그나마 좀 쉽죠. 자, 전체 흐름이 몰라. 하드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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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럼 다 인정하죠. 좋다, 좋다, 나쁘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어디요? 좋다죠. 이런 전체 흐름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어렵게 풀 이유가 없습니다. 너무 고민도 많이 하시지 마시고요. 자, 능력이 증가한대. 어떤 능력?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에 대한 욕망과 자기 자신의 삶에 통제할 수 있는 이러한 것을 이해하는 능력이 증가함에 따라 매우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자, 중요하다해서 이후에 별표 치면 되겠죠. 야가 중요하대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학교 다니는 연령대의 아이들이 어, 아이들이 어디에 환자 교육에 자 참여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러면 학생들아, 학생들이 어디에? 학생들이 환자 교육을 해보자. 이 교육을 알게끔 해야 된다. 일 번 the nurse. 자, 환자와 관련되는 거 나오죠? educator, 학생하고 선생님 관계 나오겠네요. 선생님의 역할에 있어서 자, 간호사는 자, 질병을 설명해야 되고 뭐 그다음에 치료법, 그다음에 단순한 가, 어, 가정을 설명해야 된다. 뭘로? 근데 이 아이들에게 이런 환자 교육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단순하고 논리적인 말로 해야 된다고. 다시 자, 단순하고 논리적인 말로 해야 되는데 아이들의 수준에 이해를 맞추는, 자, 이 번 갑니다. 비록 아이들은 이러한 연령대 아이들은요. 자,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뭐에 추상적인 거에 대한 생각의 능력은요, 한계된다. 그러니까 야는 뭐가 돼요? 이렇게 추상적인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쉬운 말로 이렇게 학생에게 환자 교육을 할 때는 쉬운 말로 하자. 이렇게가 일, 이 번의 흐름입니다. 아시겠어요? 쉬운 말, 즉 논리적인 말, 논리적인 말, 논리적인 말로 하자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아이들이 뭐를 자신의 신체적 한계를 자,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은 첫 번째 요인입니다. 고려해야 할 문제. 그들에게 그들의 뭐야 신체적인 능력을 개선시키는 것 같은 교육이 환자 교육 한댔잖아요. 근데 왜 신체 개선에 대한 내용이에요? 환자 교육인데. 삼 번 벌써 흐름에서 벗어났죠? 그죠? 따라서 지금 이미 답은 삼 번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 자, 체크하시고.
그 다음 따라서 자, 가르치면 반드시 제시돼야 된다. 구체적인 용어. 그치? 추상적인 거 어려우니까 구체적으로 단계 단계의 설명으로. 자, 그리고 극단적으로 중요하다. 간호사들이 아이들의 반응을 관찰하는 게, 그리고 그들의 언어적인 피드백을 듣는 것이 뭐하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정보가 공유되어진 정보가 자, 오역이 되거나 혼란스러운지를 확인하면서, 즉 환자 교육을 할 때는 아이들의 자, 학생들의 수준에 맞는 언어로 하자 이건데, 자, 사 번은 뭐야? 갑자기 누구의 자신들의 신체를 개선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교육을 한대. 그래서 벗어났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아, 이게 삼 번이었네요. 삼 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 한번 보면요. 삼십육 번 순서 문제네요. 순서 문제는 사실은 꼬리 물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이게 예를 들면 뭐 it, 이거 대명사 잡아야 되겠죠. 앞에 단수 나와야 되고요. 그죠? 야는 복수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야는 뭔가 소리 지르니까 뭔가 크다 이런 게 나와야 되겠네. 뭐, 요, 요 줄은 뭐가 없죠. 자, 힌트 요 정도 찾고 가봅니다. 자, few니까 거의 없다. 더 당혹스러운 게 거의 없대. 뭐야? 인쇄물이 있어서. 뭐보다? 오타를 만드는 거. 어디에서? 제목, 헤드라인에서 오타 딱 친 거야. 이거보다 당혹스러운 건 없다 이거야. 오타는요, 충분히 나쁘다. 본문에서도. 그러나 헤드라인에서 큰 글자로 되는 헤드라인에서, 엄마 이거 왜 내려와? 헤드라인에서 오타는 와 뭐야? 확대시킨대. 뭐를? 실수를. 자, 갑자기 컴퓨터 연결됩니까? 안 되죠. 컴퓨터에 내용 하나도 없잖아요. 자, 그것은 소리 야야야야야 연결되네. 요거 요거 요거. 그것은 헤드라인에 있어서 오탈자는 에? 확대시킨다. 소리 크게 친다. 독자에게. 얼마나 우리가 부주의였어요. 이거 뭐야? 실수. 이렇게 연결되죠. 그래서 B번이 네모칸하고 완전히 딱 떨어진다. 그래서 B번 다음에 와야 될 거, 아, 네모 다음에 와야 될 건 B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좀 지우고 해볼게요. 그러면 B번을 이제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B번을 읽어보면 잘못된 철자는 본문이든 헤드라인이든 자, 손상을 진다. 신뢰, 인쇄물의 신뢰. 그래서 여러 번 체크해라. 뭐 하기 전에, 자, 인쇄물의 헤드라인을 배포하기 전에 여러 번 체크해라 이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요 뒤에 나올 내용은 요게는 they고요. 이건 컴퓨터인데 이거 보세요.
자, 뭐가 올지 잘 모르겠어. 그지? 그런데 여기는 컴, 또 먼저 보자. 컴퓨터는 시작은 좋다. 그러나 너무 의존하지 마라. 자, 전자적인 checking에. 왜냐면 컴퓨터는 checking만 하는데 스펠링만 체크하는 거야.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러니까 자, 어때서 원래는 to 부정사면 to 뒤에 원형 나오잖아. 앞에 근데 이 아, to가 철자는 틀린 게 아니잖아. 요 to하고 내용적으로 나도 있으니까 철자가 틀린 건 아닌 거야. 너무 뭐마다 할 때 이 to는 철자는 맞는단 말이야. 컴퓨터 그러니까 앞뒤 맥락을 이해하는 게 아니고 철자만 틀린 건 안 찾는 거야. 봐봐. 그들은 말해주지 않는다. 당신이 to를 사용해야 된다고. 뭐 대신에 to 부정사 to 대신에 또는 diary 또는 daily 그죠? 자, 일상적인 또는 낙농업에 이런 거 대신에 일기장 이렇게 써도 컴퓨터는 구분을 못한단 말이야. 자, 당신의 오탈자는 일어난다. 당신이 우연히 오탈자를 쓸 때 어떤 오탈자? 컴퓨터 사전에 있는 오탈자를 쓸 때는 컴퓨터는 그것을 표시를 못한다. 그럼 여기서 컴퓨터 단점 나오지? 자, 여기서 봐요. 여기서 컴퓨터 여기 단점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 computers는 뭐야? 뭐를 못한다? 스펠링만 체크한다는 거야. 이게, 이게 얘야. 얘, 얘. 스펠링 체크 이 얘잖아. 요 앞에 말이. 그지? 자, 다시 충분했나? 요 앞에 말이 스펠링 체크의 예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체크 안 하는 게 또 나오죠. 요것도 보고 그대로 이어졌죠. 그래서 B 다음에 A가 나오고 B 다음에 A가 나올지 물음표인데요. A 다음에 무조건 C가 나와야 되는 거야, 얘들아. 야가 명확한 거야. 그래서 답은 비에이씨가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다시 B 다음에 A가 나올지 조금 불명확해요. 근데 A가 나오고요. 이 computers를 받아야지 they가 될까, A가. 그리고 이거는 컴퓨터 스펠링 체크 한단 말이야. 그래, 내용 체크는 안 한단 말이야. 원래 to부정사를 써야 되는데 to를 쓰면 맞다라고 한다는 거야. 따라서 이거는 자 B, A, C가 돼서 답은 이 번이 된다 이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가볼까요? 역시 순서 문제네요. 자, 순서 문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뭐 첫째, however 나오네요. 역접이 나오겠네요. similarly는 소재가요. 이거 소재가 바뀌는 거예요. 속성은 같은데 소재가 바뀌는 거고. 자, 뭐뭐로 판명됐다. 가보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가끔씩 거짓말을 한다고 알려졌다면 합리적이지 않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뭐라도 해도 돼요. 가끔씩 거짓말을 한다고 알려졌더라도 합리적이진 않습니다. 뭐를 받아들인 거? 단순히 그가 증언을 했다고 해서, 그러니까 거짓말을 진짜 안 하는 애가 증언을 했다 가지고 그러니까 다는 거짓말 안 하니까 저거 진실로 받아들이자. 요거는 비합리적이다. 거기 비합리성 있네. 비합리적. 그치?
자, 그러나 합리적이다 입니다. 어떻게 볼까요? 일단 감각이 어 내용은 바뀌었다. 발견되어진다. 나, 자, 속일 수 있다고. 그러나 그것은 not reasonable, 합리적이지 않다. 그 자체를, 그 믿음 자체를 뭐로 어 dependable, 의존할 수 있거나 믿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건 합리적이지 않다. 뭐 합리적이지 않다네. 비합리네. 그러면 비합리. 그지? 그 다음에 야는 보자. 판명됩니다. 상황인데 감각이 뭐야, 믿음에 대한 증거를 보여준다고 판명되는 것은 뭐와 같냐면 감각이 기만을 한다고 같다. 물론 믿음은 뭐야 돼? 버려져야 된다. 이 믿음은 버려져야 된다. 이거 뭐야? 비합리죠. 버려야 할 믿음은 비합리죠. 그러면 봐봐요. 근데 여하는 합리적이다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일단 네모칸이 비합리면 그 다음에도 비합리, 비합리 나오고 마지막에 그러나가 나오고 합리가 나와야 되니까 A가 맨 뒤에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요게 나오는 자, 비합리인 B와 C는 어떻게 구분해내는데, 자, similarly가 대장이에요. 비합리가 봐봐, 감각으로 바뀌었잖아. 자, 뭐와 거짓말쟁이의 경우와 유사하게 이렇게 때린 거야. 다시 앞에 거짓말쟁이의 경우와 가- 유사하게 감각도 비합리다. 유사하게 그러니까 감각이 나온 게 첫 번째 말하는 거야. 감각이 나오고 이렇게 유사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이 감각적인 내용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similarly 때문에 B하고 C 중에서 B가 먼저 오고 C가 오고 그 다음에 아예 역접이 돼서 however이 나오는 A가 뒤에 와야죠. 자, 이 내용 자체를 보기보다는 뭐를 활용하라고? similarly가 뭔가 내용이 전환되는 거에 대장이다. 어? 유사한 건데 소재가 뭐에 거짓말에서 어디로 바뀌는 거에 대장이야. 감각으로 바뀌는 거에 대장이야. 근데 얘는 이미 감각 이야기 하니까 야가 먼저 나오고 B가 먼저 나오고 C가 나오고 역접인 A가 나온다. 그래서 B, C, A, B, C, A니까 답은 삼 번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내용 가볼게요. 그 다음 내용. 다음 내용은 이제 키워드 가기는 뭐야? 모순이랬죠. 모순. 자, 모순이랬는데 보세요. 야는 야는 일단은 뭐 조금 하나는 간단하게 할게요, 여러분. <clears throat> Such 이러한 해석이 앞에 있어야 되지. 그러면 여기 있나? 이러한 현상은 관찰되어집니다. Not only 뭐 실험실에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사회에서도 관찰된다. 과거나 현재나. 창의적인 해석이 없어요. 뭐만 있니? 어떤 현상에 대한 관찰만 있지. 이게 뭐야? 사람들은, 조상들은 해석을 했습니다. 천둥을 뭐로서? 신의 분노로서, 그리고 일식을 용이 태양을 잡아먹은 거로 해석했다. 해석 내용 나오죠. 여기 있어야지 가가 되죠. 근데 없기 때문에 이 자리가 모순이죠. 따라서 단절되는 요 부분. 자, 답은 사.
자, 이렇게 네 문제 우선 간단하게 하고요. 또 두 문제 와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뿡!